네, 안녕하세요. BJ힐러입니다. 오늘 한번 저의 친구들 레이서와 이끼님이 점프맵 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레이서 죽으셨네요.
야!
저도 거긴 넘고 죽었습니다. 네. 모스님, 거기 2단 점프 안 됩니다, 여기.
네, 모스님은 원래 점프를 못 하십니다.
모스님.
나 죽을래.
모스님. <laughs>
야, 씨, 주스 다 안 마셔.
모스님 불쌍해요.
나 이거 마시고 이거 먹어.
네, 잠시만요.
방송 찍고 있는데.
샌드위치. 손 닦아서 저기 뭐야.
내가 내게 어느 거였지?
그러니까 니게 어떤 거였냐.
내게 분명히 더 많이 먹었어요.
뭔 소리야?
먹어.
뭐야, 이거? 뭐야? 아! 네, 여기에 제 주민들 스폰해놨습니다. 점프맵 잘 보세요. 주민들이 서 있습니다. 얘 주민들 한 명씩 때려서 그런 재미 있죠.
어디요? 아, 망할.
Gem. This is gem.
아, 네.
어허, 재밌죠?
제잼.
헛! 떠! 어?
레이서님, 제가 선물 하나 드릴게요.
어허, 어허, why?
레이서님! 가만히 있어보세요. 선물 다이아.
오.
여기까지 오시느라 수고했습니다. 여기까지 오면 제가 다이아 5개 드립니다.
전화 살려주세요.
님이 올라오셔야죠.
오, 올라왔다.
그렇지!
우리 이거 어떻게 넘습니까?
아, 가만, 님 뒤로 와보세요.
점프하면 돼요.
뒤로 좀만.
뒤로 왔다가.
뒤로 더 오세요.
D.
예! 점프! 아!
아, 아쉽습니다.
아, 이러면 될 것 같아요.
힐러님 뭐합니까? 아, 잠시만.
모스.
아, 니마. 아, 니마.
<laughs> 아, 모스. 아, 제가 다시 드릴게요.
아, 그럼 저도 녹화할까요?
아니요.
아, 저도 녹화할래요.
안 돼요.
아, 녹화할래.
모스님이랑 저는 이미 결정을 했어요.
죽여버렸어요.
재방송하기로. 근데 님은 갑자기 무단침입, 아니면 혼자 방송하세요, 님.
아, 실승.
그럼 저부터 좀 찍고요.
합동 방송이 재밌는 거 아닙니까?
아, 좀 방해 좀 하지 마시오.
아, 그래. 아! 알았어요. 님이 먼저. 아, 그리고 힌트 하나 드릴까요? 있잖아요. 이런 점프 있잖아요. 앞으로 가기만 해도 점프돼요.
됐다.
님, 제가 줄 서는데 만들어 놓을게요. 님, 레이서님 차례 지키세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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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네, 어.
잘 죽으세요.
님도 죽을 거예요.
안 돼.
뷰? 봐요, 님도 죽죠?
제가 때릴게요.
잠깐 막아놓겠습니다.
잠시만, 다이아블럭.
잠깐 패소하겠습니다. 이거 다이아블록 캐셔도 아무 도움 안 되는 거 알죠? 만약 캐시면 님들 죽습니다. 캐지 마세요, 진짜. 그냥 가만히 계세요.
해설한다. 건조 자리.
아, 진짜 하지 마세요. 아, 님!
아이, 멘틀이네.
다 멘틀이에요.
아, 여기 세이브하면 좋겠다.
하지 마세요, 님들.
BJ 힐러님 왜 거기 가신, 거기.
제가 부셔드릴 거니까요.
네.
자, 개봉! 님 먹으려 하지 마세요. 뒤로 물러서 하세요. 어디서? 저는 그런 수작을 다 알고 있습니다. 내놓으세요.
안 먹었어요.
다 보입니다. 채팅.
아! 여기까지 왔다고! 여기까지 왔다고!
아, 니 먹지 말라고요.
여기까지 왔는데 죽을 수가 없어.
전 먹으라고 말한 적 없습니다. 지금 먹어도 나쁘진 않지만 제가 먹어도 <laughs> 아, 님들 왜 오버하세요?
뭐합니까, 이끼님? 저는 오버 안 합니다. 이끼님이 한 겁니다.
에이씨.
아, 모스님이 원래, 아, 씨발.
<laughs> 재밌죠?
아이씨.
이 돌 드세요.
아이씨발.
맛있겠죠? 맛있죠?
아니, 잠시만. 야, 하면 안 된다고.
야! 이거 보세요! 이거 캐니까 여기서 좀벌레가 나왔어요.
아, 잠시만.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laughs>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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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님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봐.
오, 잠시만.
님 일로 와봐요. 님 이거 봐요. 잘 봐요.
아, 살아, 살려, 살아, 살려.
아이, 님 이거 보라고. 아이.
으아, 으아, 피 두 칸 남았어. 으아.
<laughs>
아니, 좀 볼래.
가봐요, 가봐요.
아!
아,
님들 일로 와보세요. 괜찮아요. 좀벌레 없어.
살아, 살려.
님들!
네?
님들! 이 위에 올라가 있어요! 이 위에 올라가 있어요!
좀 볼래.
네네네.
캘게요, 뽕이. 잘 보세요. 잘 보세요.
네?
<laughs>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여러분들 너무 웃겨요. <laughs> 아, 웃겨. 님들은 이게 이 방송 방금 찍은 탈출 방송이 재밌다면 구독 한 번씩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 니마 더 해야 돼.
좋아요.
1편입니다. 빠이.